8월 26일 월요일 뉴스리듬 헤드라인입니다. 카멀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의 후보 수락 연설을 시작으로 미국 대선을 향한 진검승부의 막이 올랐습니다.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외교 정책은 대조됩니다. 그런데 양측이 발표한 정강에 한반도 비핵화가 생략되고 대중국 전략을 강조해 누가 당선되든 미국의 향후 외교 정책은 대중국 정책에 쏠릴 수밖에 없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인플레이션 불길을 잡기 위해 전 세계 각국의 고금리 정책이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한국은 치솟는 집값과 불어나는 가계빚에 손발이 묶여 고금리 기조를 유지하고 있지만 내수 부진 우려에 정부 여당마저 나서서 금리 인하 압박에 나섰습니다. 글로벌 통화정책 변곡점 앞에선 통화당국의 고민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공급 확대 카드에도 서울 집값 상승세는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집값 상승이 더뎠던 노도강에서도 신고가 거래가 연이어 쏟아지는 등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도 15주 연속 오르고 거래량도 증가하는 등 상승세지만 같은 경기도권에서도 양극화 현상은 뚜렷합니다. 전기차 화재 포비아가 번졌지만 실제 전기차와 내연기관차 화재율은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전기차 화재율은 상용화 기간이 누적되면서 되려 낮춰지는 추세도 보입니다. 한편 전기차 배터리 안전성이 화두로 떠오르면서 대안으로 전고체 배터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리듬의 전현주입니다. 오늘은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진행되는 날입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시작부터 여야는 강하게 대립하다가 파행 수순까지 이르렀는데요. 야당은 김 후보자의 과거 발언에 대한 사과 후에 청문회를 시작할 수 있다는 입장이고, 여당은 우선 청문회를 시작해서 질의 시간을 활용해야 한다고 맞섰습니다. 증인 없이 참고인 2명으로만 진행되는 이번 청문회, 검증 대신 여야의 정쟁으로만 끝나진 않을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카멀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의 민주당 후보 수락 연설을 시작으로 미국 대선을 향한 진검승부가 막을 올렸습니다. 박빙의 지지율만큼이나 해리스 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외교 정책은 대조됩니다. 그런데 두 후보 모두 한반도 비핵화를 생략하고 대중국 전략을 강조한 걸 고려하면 누가 당선되든 미국의 향후 외교 정책은 대중국 정책에 쏠릴 수밖에 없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한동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는 11월 5일 열리는 미국 대선이 해리스 부통령의 민주당 후보 수락연설로 막을 올렸습니다. 두 후보는 박빙의 지지율을 보이고 있는데 정책에 있어서도 대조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외교 정책에 있어서는 우리나라에 미치는 파장이 큰데 양쪽 모두 이번 정강정책에 비핵화를 생략했습니다. 민주당은 동맹 중시를 강조하면서도 한반도 정책의 주목도를 낮췄고 공화당은 정상 외교를 통한 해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그간 미일 편향 외교를 펼쳐왔는데 대북 정책에 있어 한계를 맞을 수도 있는 겁니다. 특히 두 후보는 모두 한국보다 대중국 정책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모두 강경 기조를 택하고 있습니다. 그 해법에는 다소 차이가 있지만 미중 간 패권 경쟁은 지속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미중 경쟁의 장기화로 우리 안보와 경제에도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뉴스토마토 한동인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인플레이션 불길을 잡기 위한 전 세계 각국의 고금리 정책이 서둘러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피벗의 마지막 퍼즐인 미국마저 오는 9월 기준금리 인하를 기정사실화하고 있는데요. 한국은 치솟는 집값과 불어나는 가계빚에 손발이 묶여 고금리 기조를 유지하고 있지만 가팔라지는 내수 부진 우려가 뇌관입니다. 글로벌 통화정책 변곡점 앞에선 통화당국의 고민을 박진아 기자가 들여다봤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인플레이션 불길을 잡기 위한 전 세계 각국의 고금리 정책이 서둘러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피벗의 마지막 퍼즐, 미국마저 오는 9월 금리 인하에 나설 것으로 예상되지만 한국은 집값과 가계빚에 손발이 묶이면서 고금리 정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는 전날 13차례 연속으로 기준금리를 현 수준인 3.5%로 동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따라서 금번에는 금리를 동결하고 물가 및 성장 흐름과 함께 금융안정 측면의 리스크 요인들을 점검해 본 후에 향후 정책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보았습니다.
13차례 기준금리 동결 배경엔 치솟는 집값과 불어나는 가계부채가 작용했습니다. 시장에서는 미국마저 9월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화한 상황에서 또다시 동결 결정이 나오자 내수 부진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실마저 이례적으로 내수 진작 측면에서 아쉬움이 있다고 밝히면서 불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시장에서는 오는 10월 한은이 금리 인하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이 큰 가운데 집값과 가계부채 때문에 11월 단행에 나설 것이라는 시각도 나옵니다. 미 대선 등 대외 리스크가 커지는 상황에서 집값 등 대내 리스크마저 겹치자 글로벌 통화정책 변곡점 앞에선 한은의 고민이 깊어지는 모습입니다. 뉴스토마토 박진아입니다.
역대급 폭염이 이어지고 폭우가 동반되는 이상기후가 계속되면서 밥상 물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고물가 기조가 지속되는 상황에 이번 계절적 요인까지 더해지면서 농산물의 가격이 크게 뛰었습니다. 추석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데다가 물가 안정성을 더욱 확대시킬 수 있는 만큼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충범 기자의 보도입니다.
역대급 폭염이 이어지고 폭우가 동반되는 이상기후가 심화하면서 밥상 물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 7월 생산자 물가지수는 119.56을 기록하며 전월 119.23 대비 0.3% 증가했습니다. 이는 2개월 만에 상승 전환입니다. 이 중 지난달 농림수산품은 전월 대비 1.6%로 평균을 훨씬 웃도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세부적으로 상추 171.4%, 오이 98.8% 등 급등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이처럼 채소류를 중심으로 가격이 급등한 것은 이들 품목이 이상기후에 대한 민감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폭염과 폭우가 지속될 경우 농작물 생육 환경의 전반적 악화는 불가피한데 여름 휴가철의 경우 오히려 단기 먹거리 수요가 증가하는 시즌이다 보니 농산물 가격은 뛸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이제 지구 가열화가 시작됐으니까 그 히트플레이션도 이제 굉장히 이제 하나의 인플레이션 요인 중에 하나로 작용이 되겠죠.
올해와 같이 기후변화로 인해 식료품 가격이 오르는 기후플레이션이 사실상 매년 반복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이에 대한 영구 대비책이 마련돼야 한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뉴스토마토 김충범입니다.
정부가 공급 확대 카드를 꺼내들었지만 서울 집값 상승세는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집값 상승이 더디었던 노도강 지역에서도 신고가 거래가 연이어 쏟아지는 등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수도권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도 15주 연속 오르고 거래량도 증가하는 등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같은 경기도권에서도 양극화 현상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홍연, 송정은 기자가 연속으로 보도합니다.
정부가 공급 확대 카드를 꺼내들었지만 서울 집값 상승세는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집값 상승이 더뎠던 노도강에서도 신고가 거래가 연이어 쏟아지는 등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8월 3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가격은 전주 대비 0.28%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승폭은 감소했지만 오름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서울 집값은 22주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서울 전역 집값이 모두 오르면서 노도강 집값도 올랐는데요. 노원구는 0.12%, 도봉구는 0.10%, 강북구는 0.19% 상승했습니다. 매수세가 확산하면서 신고가 거래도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매수 심리가 지금 이제 더 이상 늦어지면 집을 또 비싸게 되니까 사기 어렵겠다. 이래서 매수세로 전환된 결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문가들은 대출 규제로는 시장에 큰 영향이 없고 공급 대책은 단기간에 아파트 공급이 늘어나는 것은 아닌 만큼 당분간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뉴스토마토 홍연입니다.
평택과 이천의 지난 6월 미분양 가구 수가 각각 3,000가구와 1,000가구를 넘었지만 서울과 가까운 과천, 광명, 의왕 등의 미분양 가구 수는 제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울 접근성과 해당 지역의 도시 기반 등에 따라 경기도 주택시장 분위기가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국가통계포털 시군구별 미분양 현황 통계에 따르면 경기도 지역 전체 미분양 가구 수는 지난 6월 기준 9,956가구로 만 가구에 육박합니다. 미분양 물량이 가장 많은 지역은 평택시로 6월에 3,289가구를 기록했습니다. 이천도 미분양 물량이 1,000가구를 넘고 있습니다. 이천은 지난 3월에는 미분양 물량이 67가구에 불과했지만 4월에 1,045가구로 급증한 뒤 6월에는 1,274가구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경기도에서 지역별 부동산 시장의 온도차가 존재하는 이유로는 상대적으로 높은 분양 가격과 서울과의 접근성, 지역 경제 기반 등이 꼽힙니다.
다른 지역보다도 미분양이 있다라는 거는 기분양 단지보다도 가격이 좀 높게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 분양률이 좀 떨어진다라고도 볼 수 있고, 내수 경기가 조금 아직 활성화가 지금 되어 있지 않은 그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남아 있어서 그런 미분양들이 있지 않나, 그렇게 봐요.
한편 지역 주민들의 대부분이 서울로 출퇴근하는 이른바 서울 옆세권 도시인 과천, 광명, 군포, 의왕, 구리시에서는 올 들어 미분양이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평택과 이천 등 경기도 산업도시들의 미분양 물량은 시간이 지나면서 소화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역으로 편입되는 인구가 매년 늘고 있고 이에 맞춰 주택가격도 눈높이를 맞춰가기 때문입니다. 뉴스토마토 송정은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로 청약 쏠림 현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에서는 1순위 청약자 10명 중 8명이 분양 상한제 아파트에 청약을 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청약 당첨으로 수억 원대 시세 차익이 기대되는 강남권 신축 아파트가 잇따라 분양을 앞두고 있어서 수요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홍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로 청약 쏠림 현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에서는 1순위 청약자 10명 중 8명이 분상제 아파트에 청약을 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부동산 아날리사가 청약홈 자료를 분석한 결과 올해 1월에서 8월 수도권 민간단지의 1순위 청약자 66만 619명 가운데 78.4%인 51만 8,279명이 분상제 아파트에 1순위 청약을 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달 청약을 진행한 동탄 대방 엘리움 더 시그니처는 1순위 모집에 11만 6,621명이 몰리면서 626.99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경기도 성남시 판교 테크노밸리 중흥 S클래스는 본청약 26가구 모집에 1순위 청약자 28,869명이 몰리며 경쟁률이 1110.35대 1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청약 당첨으로 수억 원대 시세 차익이 기대되는 강남권 신축 아파트가 잇따라 분양을 앞두고 있어 수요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일단 연말까지는 지속될 것 같고요. 예, 강남 분양이 좀 소강되면 이런 분위기도 좀 잠잠해질 거예요.
분상제 아파트의 경쟁률이 치열한 가운데 빌라 등 비아파트 소유자까지 1순위로 가세하게 되면 경쟁은 더욱 가열될 전망입니다. 뉴스토마토 홍연입니다.
전기차 화재 포비아가 번졌지만 실제 전기차와 내연기관차 화재율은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전기차 화재율도 상용화 기간이 누적되면서 되려 낮춰지는 모양새인데요. 한편 계속된 전기차 화재로 전기차 배터리 안전성이 화두로 떠오르면서 대안으로 전고체 배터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만 비싼 가격 탓에 상용화 여부는 미지수입니다. 전기차 화재율과 그 대안으로서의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이재영 기자와 표진수 기자가 차례로 보도합니다.
전기차 화재 포비아가 번졌지만 실제 전기차와 내연기관차 화재율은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2020년부터 2024년 8월 21일까지 차량 배터리에서 난 화재 건수는 916건으로 2024년 6월 말 기준 전기차 누적 등록 대수 60만 7천 대 중 화재율은 0.151%를 기록했습니다. 또 전체 자동차 화재에서 배터리 화재를 뺀 화재 건수는 같은 기간 1만 8,528건으로 비전기차 누적 등록 대수 2,423만 1,017대 중 화재율이 0.073%입니다. 배터리로 인한 차량 화재율이 비배터리보다 조금 높지만 0.078%포인트 격차에 그칩니다. 둘 사이 격차는 올 들어 0.016%포인트까지 좁혀졌습니다. 전기차 상용화 기간이 길어지면서 배터리 품질이 향상되며 화재율도 줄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화재가 발생하는 거는 사실 전기차보다는 내연기관차가 더 많이 발생하죠. 지금 많이 이슈가 되다 보니까 그 전기자동차 포비아 현상이 또 급증하는 게 아닌가.
뉴스토마토 이재영입니다.
전기차 포비아가 확산하면서 배터리 안정성이 화두로 떠오른 가운데 화재 위험이 낮은 전고체 배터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배터리 셀 내에서 양극과 음극 사이에 위치해 이온을 전달하는 물질인 전해질을 기존 액체에서 고체로 대체한 배터리입니다. 액체 전해질 배터리는 가연성으로 고열에 폭발할 위험이 있고 외부 충격에 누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체 전해질로 만들어진 전고체 배터리는 이 같은 문제를 해소할 수 있어 꿈의 배터리로 불립니다.
또한 에너지 밀도도 높아 한 번 충전으로 보다 긴 거리의 운행이 가능합니다. 다만 전고체 배터리 개발을 두고 국가 간 경쟁이 치열한 상황입니다. 세액공제나 인력 확보 방안 마련 등의 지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뉴스토마토 표진수입니다.
대포폰 오명을 받던 알뜰폰의 정보보호인증 의무화를 위한 정보통신망법 개정이 진행됩니다. 통신 3사 대비 보안에 취약하고 보이스피싱 등 각종 범죄에 노출된 점을 보완하기 위해 정부가 규제 강화에 나선 건데요. 한편 비용 발생과 알뜰폰을 향한 규제 강화에 대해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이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알뜰폰의 정보보호 인증 의무화를 위한 정보통신망법 개정이 진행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일부 개정안 입법 예고를 공고했습니다. 오는 10월 1일까지 개정안에 대한 의견이 취합됩니다. 개정안은 통신 3사의 망을 재판매하는 알뜰폰 사업자들의 정보보호 인증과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 지정을 의무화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알뜰폰 업계는 정보보호에 대한 책임 강화로 알뜰폰 이미지 개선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비용 확대와 규제 강화 시그널에 대해서는 우려 섞인 시선을 내놓고 있습니다. 현재 87개 알뜰폰사 가운데 정보보호 인증을 받은 업체는 25%에 불과한데 중소사업자들의 경영 악화로 시장 정체 우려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이지은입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을 시장이 선반영하면서 회사채 금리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수익률이 내려가면서 지난해까지 인기를 끌었던 회사채 수요도 끝물이라는 분위기인데요. 고액 자산가들은 회사채를 매도한 금액으로 국채나 주식에 투자하고 있다는 전언입니다. 자세한 내용 신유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회사채 수익률이 내려가면서 지난해까지 인기를 끌었던 회사채 수요도 끝물이라는 업계 분위기가 전해집니다. 한국거래소 장외채권 수익률에 따르면 회사채 AA- 수익률은 23일 3.441%로 집계됐습니다. 전년 동기 4.536% 대비 1.095%포인트 빠졌습니다. 지난해까지 정기예금에 비해 높은 수익률을 약속하는 회사채가 인기를 끌었지만 시장금리가 내려오면서 수요도 시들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회사채 금리는 시중은행 정기예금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실제로 발빠른 고액자산가를 중심으로 회사채 인기는 시들한 지 오래라는 설명입니다. 뉴스토마토 신유미입니다.
시중은행 해외법인의 상반기 실적이 급감한 가운데 동남아시아 지역 성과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공통적으로 글로벌 경기 둔화가 지속된 영향을 받았지만 특정 국가의 외형 성장에 집중한 은행은 실적 하락이 큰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전문가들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라도 해외 진출 지역 다변화가 필수적이라고 조언했습니다. 민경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중은행 해외법인 실적이 전년 대비 37% 급감했습니다. 전년 대비 13.9% 증가한 신한은행을 제외한 국민, 하나, 우리은행은 모두 해외법인 당기순이익이 감소했습니다. 동남아 법인 비중이 높은 은행들의 실적 감소폭이 컸습니다. 국민은행은 인도네시아 KB뱅크 부실자산 상매각 과정에서 충당금 적립액이 늘어 적자가 커졌습니다. 우리은행은 동남아 국가들의 고금리 기조와 경기 악화로 인해 수익성이 하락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시중은행의 해외 진출은 동남아 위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현재 동남아 시장은 현지 은행뿐만 아니라 빅테크까지 가세해 경쟁이 매우 치열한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장기적인 수익 확대를 위해서는 동남아를 넘어 진출 지역을 다변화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뉴스토마토 민경현입니다.
상장기업의 공모 유상증자 추진 과정에서 최대 주주가 보유 지분 일부를 시간 외 대량 매매 방식으로 매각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대부분 최대 주주의 유증 참여를 위한 지분 매각 때문인데요. 그러나 유증 참여를 위한 최대 주주의 블록딜이 오히려 해당 기업의 오버행 우려를 키우고 주가에 부담을 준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보도에 박준영 기자입니다.
상장기업의 공모유상증자 추진 과정에서 최대 주주가 보유 지분 일부를 블록딜 방식으로 매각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시장에선 유증 참여를 위한 최대 주주의 블록딜이 오히려 해당 기업의 잠재적 매도 물량, 즉 오버행 우려를 키우고 주가에 부담을 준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오늘까지 유상증자 지분증권을 공시한 상장기업 8곳 중 펩트론, 이오플로우 등은 유증 완료 전 최대 주주의 블록딜 매매가 예정됐습니다. 기업들은 최대 주주의 블록딜이 유증 참여를 통한 책임 경영 및 기업가치 제고의 일환이라고 설명합니다.
유상증자 청약에 최대한 참여하시는 게 기업의 어떤 이제 가치 제고라든지 뭐 신뢰도 확보 이 차원에서는 좀 중요하다고 판단이 돼서.
일각에선 최대 주주의 유증 참여를 위한 블록딜이 오히려 오버행 우려를 키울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블록딜 매매 가격이 주가 대비 저렴한 수준에서 결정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금융투자업계 관계자는 결국 블록딜 물량이 시장에 쏟아지면서 주가 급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면서 책임 경영보단 주식담보대출이나 반대 매매 등을 우려한 선제 대응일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뉴스토마토 박준영입니다.
그동안 중소기업이 시장을 주도하던 음식물 처리기 시장에 LG전자가 시범 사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음식물 처리기 시장의 규모는 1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추산되는데요. 대기업이 시장에 진출하기 시작하면서 중소기업들은 대긴장하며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변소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LG전자가 음식물 처리기 시장 초읽기에 나서면서 그동안 음식물 처리기 사업을 영위해온 중소기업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여태 국내에서 가정용 음식물 처리기 사업은 중소기업이 주도해왔는데요. 이들 업계는 대기업의 진입에 대해 우려와 기대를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시장 저변을 확대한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음식물 처리기 수요를 뺏길 수 있다는 두려움도 있습니다. 중소기업들은 먼저 사업을 진행해온 만큼 기술력과 전문성 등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대기업의 진출에 대비할 방침입니다. 뉴스토마토 변소인입니다.
인터넷 생방송 플랫폼 숲과 네이버 게임 특화 스트리밍 서비스 치지직 간의 점유율 경쟁이 치열합니다. 후발주자 치지직은 빠르게 점유율을 높여오다가 3월 이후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반면 숲은 하락하던 점유율을 올림픽 중계 등으로 끌어올린 데다가 올해 3분기 리브랜딩도 앞두고 있어 상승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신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7월 웹 이용자 수에서 승기를 잡은 숲이 3분기 리브랜딩을 통해 상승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와이즈앱 리테일 굿즈에 따르면 7월 숲이 운영하는 아프리카TV 웹 사용자 수는 221만 명, 네이버의 치지직 사용자 수는 207만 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웹 사용자 수뿐만 아니라 1인당 평균 사용 시간도 아프리카TV가 436.5분으로 치지직보다 2배 이상 높았습니다. 7월 열린 e스포츠 월드컵과 2024 파리 올림픽의 영향으로 사용자 수가 크게 늘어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업계는 시간이 지나며 스트리머 이용자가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이라면서 아프리카TV의 리브랜딩 결과가 점유율 경쟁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새로운 브랜딩을 통해 더욱 다양한 스트리머와 유저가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될 수 있도록 서비스 기능 업데이트와 함께 이벤트, 즐길거리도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신상민입니다.
지난 25일 대통령실은 이번 주 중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브리핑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브리핑의 주된 내용은 연금 개혁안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지난 21대 국회에서 여야 합의 불발로 이뤄지지 못했던 연금개혁. 연금개혁도 좋지만 당장 코앞에 닥친 의료위기와 민생 문제에 대한 명확한 해법도 내놓아야 할 겁니다. 8월 26일 월요일 뉴스리듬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아이 재단에서 뜻을 함께할 정기 후원자분들을 기다립니다. 우리 아이 재단은 한반도 어린이를 위한 재단입니다. 배고픈 어린이들에게 영양 가득한 국수를 보내고 영유아 자폐 조기검사 지원, 베이비박스의 이유식 정기배달, 중증장애 미취학 아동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손길을 이어주는 분들께 우리 아이 팔찌와 감사 선물을 드립니다. 지속적인 지원을 통해 더 많은 어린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정기 후원자가 되어주세요. 후원 문의 02-2128-3344, 2128-3344.